그냥 오늘 집에 왔어요. 감기 기운이 너무 심해갖고 두통, 인후통, 근육통, 기침, 재채기, 콧물, 가래, 코막힘. 내일도 일을 못 나갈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한데. 자, 늦었지만 오늘 말씀 3월 7일자 화요일 마태복음 18장 1절로 10절 말씀. 그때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 이르되 천국에서는 누가 크니이까? 예수께서 한 어린아이를 불러 그들 가운데 세우시고 이르시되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돌이켜 어린아이들과 같이 되지 아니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어린아이와 같이 자기를 낮추는 사람이 천국에서 큰 자니라. 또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함이니 누구든지 나를 믿는 이 작은 자 중 하나를 실족하게 하면 차라리 연자 맷돌이 그 목에 달려서 깊은 바다에 빠뜨려지는 것이 나으니라. 실족하게 하는 일들이 있음으로 말미암아 세상에 화가 있도다. 실족하게 하는 일이 없을 수는 없으나 실족하게 하는 그 사람에게는 화가 있도다. 만일 네 손이나 네 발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찍어내 버리라. 장애인이나 다리 저는 자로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두 손과 두 발을 가지고 영원한 불에 던져지는 것보다 나으니라. 만일 네 눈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빼어내버리라. 한 눈으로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두 눈을 가지고 지옥불에 던져지는 것보다 나으니라. 삼가 이 작은 자 중에 하나도 업신여기지 말라. 너희에게 말하노니 그들의 천사들이 하늘에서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얼굴을 항상 뵈옵느니라. 오늘의 무서운 말씀. 섬기는 자와 실족케 하는 자. 하나님 나라의 신분 서열을 가르치시기 위해서 어린아이 하나를 부르십니다. 어린아이의 순수한 품성을 가르치기 위해서가 아니라 그 당시 가장 비천한 어린아이의 지위를 강조하기 위해서 세우신 것입니다. 어린아이의 지위까지 자신을 낮추는 이들이 모인 곳. 그래서 모든 구성원이 가장 낮은 신분이기에 서로 가장 큰 자가 되는 곳이 천국이라 하십니다. 그러므로 천국의 모델하우스인 교회는 이 질서를 반영하여 세상의 계층 구조를 뒤집어 엎는 모임이어야 합니다. 순위 매기기 게임의 혈안이 된 경쟁사회에 파묻히지 않는, 상대와의 비교로 내 서열을 가늠하는 가치관에 지배당하지 않는 공동체여야 합니다. 복음의 능력을 빌려 남보다 높은 자리에서 편안하게 군림하는 것이 성공이요 복이라고 가르친다면 그것은 거짓 복음입니다.
1절로 4절에 어린아이가 자신을 끝까지 낮추어야 하는 제자의 기본 자질을 뜻한다면 5절로 10절까지의 어린아이 작은 자는 가장 낮은 순위를 자처하는 제자들이 세상으로부터 멸시받는 상황을 의미합니다. 예수님은 세상이 이런 제자들을 함부로 대하지 못하도록 경고하십니다. 오히려 제자들을 영접하고 지원하는 이들을 예수님 자신을 영접하는 것으로 인정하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니 세상에서 권세를 누리길 갈망하지 말고 이 세상에서 보잘것없고 힘없어 보이는 삶을 부끄럽게 여기지 말아야 합니다. 안 그래도 제자들에게는 세상에서 실족하고 절망할 일이 많을 텐데 그들의 겸손과 연약함을 틈타 더 아프고 힘들게 만드는 이들을 예수님은 반드시 심판하시겠다고 하십니다. 차라리 물에 빠져 죽는 것이 나을 정도로 무서운 심판일 것입니다. 제자들을 함부로 건드려 심판받지 않도록 몸의 일부를 절단하는 것이 나을 정도입니다. 그러니 어린아이 됨을 추구하는 우리는 나보다 더 연약한 동료를 실족하지 않게 주의해야 합니다. 부주의한 말로 비방하거나 세상처럼 경쟁하거나 유혹함으로 또는 용서를 거절하거나 차별함으로 혹은 헌신을 강요함으로 지체를 넘어지게 하지 않도록 조심해야 합니다. 금방 코 풀고 왔는데 또 차고 목이 간질간질 해가지고 자꾸 기침이 나오고요. 간신히 오늘 병원 가서 처방전 받아갖고 약을 타 먹었습니다. 약을 그냥 먹었습니다. 감기 때문에 갔는데 뭐 병원 진료 의료보험이 되니까 뭐 의료보험 진료비 4,000원에다가 약값도 뭐 한 4,000 얼마, 10,000원이 안 들어요. 참 그런 거 보면 좋은 것 같아요. 미국에서 만약에 이런 감기 걸려가지고 만약에 병원에 갔다 그러면 뭐 주사 한 방 놔도 100불일걸요 아마? 기본 진료비도 100불. <laughs> 참 그런 거 보면 전 병원에 주사 맞았거든요. 엉덩이 주사. 아, 빨리 감기가 나야 될 텐데. 자, 오늘 말씀 굉장히 유명한 말씀이고 아주 무서운 말씀입니다. 천국은 어린아이와 같은 자가 들어갈 수 있다. 어린아이와 같은 자? 어린아이처럼 자신을 낮추는 자가 천국에서 큰 자로 인정받는다. 이런 역설적인 표현을 하십니다. 말이 안 되는 말인데, 그러니까 한마디로 얘기해서 이 세상에서 지위 높고 낮음은 별 의미가 없다는 것이죠.
예수님은 어린아이를 정말 존귀하게 생각을 해야 된다. 그만큼 작은 자들에게도 하나님의 생명이 있는 자이기 때문에 귀하게 여겨야 된다. 그래서 그 어린아이 한 사람한테 정말 잘하는 사람이 천국에서 큰 대접을 받을 것이다. 그렇게 말씀을 하시고 있는 거예요. 어린아이 한 사람 영접하는 게 예수님을 영접하는 거다. 나를 영접하는 거다. 그렇게까지 말씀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뭐 고아를 본다든지 아니면 정말 어려운 지경에 처한 그런 어린 생명을 볼 때 우리가 잘해줘야 됩니다. 그가 예수님일 수 있거든요. 세상의 기준을 따라서 판단하거나 내 이해관계나 뭐 이런 걸로 해서 외모로 판단하거나 이런 거 하지 말고 그냥 있는 그대로의 가치를 인정하면서 사랑하는 그런 우리의 삶의 자세가 필요합니다. 그것이 천국에서 사는 시민들의 기본적인 자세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근데요, 예수님은 어린아이 한 명을 영접하는 게 당신을 영접하는 것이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거기에서 말씀을 마치는 게 아니라 그 작은 자를 만약에 실족하게 하면 어떻게 되냐? 그러면 천국에 절대 들어갈 수 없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아니, 무서운 말씀이죠. 작은 자를 영접하면 천국에 가지만 작은 자를 외면하거나 실족하게 하면 천국에 못 간다. 그거는 예수님을 실족하게 하는 것과 같은 거기 때문입니다. 무서운 얘기죠. 근데 세상에서는 흔히 일어나죠. 다 예수님 무시하고 살잖아요. 하지만 하나님의 나라에선 그런 일이 있으면 안 되죠. 교회에선 그런 일이 있으면 안 되죠. 하나님의 백성들 사이에서는 절대 일어나면 안 되는 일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사랑하셨고 어떤 은혜를 베풀어 주셨는지를 생각하면 절대 해서는 안 되는 일인데, 근데 일어나고 있다는 거죠. 교회 안에서 같은 형제를 하찮게 여기거나 무시하거나 그를 이용하거나 속이거나 상처를 주거나, 그래서 그가 교회 공동체에서 빠져나가 버려요. 실족하게 만드는 거죠. 그러면 안 된다는 거예요. 예, 그러면 그렇게 한 사람은 천국에 못 간다. 굉장히 무서운 말 아닙니까? 생각해 보세요. 한 생명을 주님으로부터 멀어지게 해놓고 하나님을 제대로 만날 수 있을까요? 하나님 기뻐하시지 않으세요.
그리고 좀 비유적인 말씀을 하시는 거죠. 뭐 이대로 말씀을 하시는 거를 곧이곧대로 들을 사람은 없겠죠. 그 작은 자를 만약에 실족하게 할 것 같으면은 차라리 연자 맷돌을 목에 걸고 바다에 빠져 죽는 게 나아. 이건 어떻게 보면 반어법이죠. 손과 발과 눈이 실족하게 하거든 차라리 그런 것들이 없어지는 것이 영원한 불에 던져져서 심판을 받는 것보다 나아. <coughs> 결국 반어법입니다. 실제로 그러라는 얘기는 아니고, 여러분, 우리한테는요 하나님이 보내신 천사가 있어요. 우리가 <coughs> 정말 무심코 하찮게 생각하는 사람들한테도 하나님이 보내신 천사들이 다 있어요. <coughs> 죄송합니다. 우리의 가치는 우리의 소유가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결정됩니다. <coughs> 그래서 외모로 사람을 판단하는 것은 곧 멸망의 길입니다. 여러분, 외모로 판단하지 말고 작은 자를 잘 영접하시기 바랍니다. <coughs> 더 이상 말을 못하겠네요. 감기 조심하십시오.